안녕하세요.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1월 10일 날 실측해 가지고 명절 끝나고 구정 끝나고 바로 25일 날 공사해서 그게 이제 오늘 완성이 됐어요. 오늘이 지금 26일인가 25일인가요? 2월 25일인가. 그건 한 달 걸렸네. 딱 한 달 걸렸네. 한 달 걸려서 왔는데 집이 의외로 이쁘게 나왔고 너무 좋고 그래서 여기 좀 안내 좀 잠깐 해드릴게요. 자, 갈게요. 자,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주방은 그때 여기는 안 갈았어요. 이 바닥도 안 갈고. 왜 안 갈았냐? 여기는 그 세를 줄 거라 일단은. 그래서 4년 후에 이제 요 주인이 들어와서 사신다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안 갈았던데 뭐 안 갈아도 뭐 깨끗하네요. 보니까 깨끗하고 세탁실 먼저 가겠습니다. 세탁실, 예, 쪽으로 보세요. 거기 서 계시고 여기 이보도 다 붙여가지고 도색해가지고 다 해서 그때 결로 엄청 많았죠. 여기 그 냉장고 하나 있었을 거예요. 그 냉장고까지 다 정리해가지고 했고 여기도 창고에 있던 거 다 뜯어서 이보도 붙여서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 깔끔하게 했는데 그 이음새가 이렇게 표가 안 나네. 그렇게 거의 한 몸 같네. 한 몸. 이것도 중간에 여기 이었는데 한 몸 같아. 퍼티지를 참 잘하는 거예요. 이게 잘했고 그때 여기 주방도 그때 창 그때 교체했지만은 요것도 외부에 쓸 수 있는 창, 이 넓은 이 좋은 창을 갖다가 여기다 해가지고 이렇게 공사에 마무리 짓고, 그리고 여기도 그때 좁아가지고 저거 했는데 여기도 우리가 이보드 붙여서 안으로 들어보세요. 여기도 이보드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깔끔하잖아요. 뭐 실리콘 딱 발라서 딱 고래 해놓으니까 진짜 깔끔하네요. 그래서 이보드 붙여놓으니까 이제 북향이라 추워서 저는 춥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나와서 이 문을 닫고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닭상이죠. 그래서 그때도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턱은 좀 올라와요. 이렇게 턱은 좀 올라오는데 실리콘 발라서 해놓고 타일은 뭐 한 몇 년 후에 가신다니까. 자, 그리고 이제 안방. 와, 이제 전에 우리가 템파보드 붙였던 거하고 지금 또 템파보드는 또 시대 흐름이니까 요즘 유행하는 걸로 또 해가지고 이렇게 또 개기월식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자, 이쪽도 창. 우리가 그때 저기 도배 마감이니 몰딩 마감이니 했잖아요. 요게 바로 도배 마감이에요. 근데 몰딩 마감은 몰딩이 요만큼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때 내가 얘기했듯이 도배 마감이냐 몰딩 마감이냐 이렇게 해놓으면 깔끔하잖아요. 몰딩 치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죠. 그래서 여기 밖에도 보면은 오, 되게 view도 좋죠. view도 좋고 되게 좋아요. 좋아서 여기도 이중창 이렇게 해서 탁 아주. 여기 욕실은 뭐 안 건드렸으니까 안 건드니까 하고, 그리고 이쪽에 앞쪽에 지금 여기도 그때 엉망이었는데 여기 타일 새로 발라가지고 딱 했고, 여기 지난번에 왜 루바창 있다고 그랬죠. 루바창인데도 딱 정리해 놓으니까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렇게 진짜 깔끔하죠. 진짜 깔끔하죠. 여기는 아파트 분양할 때 원래 루바창이 있던 거예요. 있던 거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해서 공사했고 탁 닫히는 거 자동으로 탁 닫히고, 이거 터닝도어도 그때 내가 단열재 붙여서 해놨죠. 해놨더니 이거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렇게 진짜 진짜 깔끔하죠. 자, 그래서 저쪽에 확장방 한번 가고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짓게요. 확장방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잠시 들어가세요. 자, 이쪽이 이제 확장방인데 지난번에 요건 도원 쓰신다고 그래가지고 도원은 이렇게 필름을 입혔어요. 필름 입혀가지고 손잡이만 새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재생이 된 거죠. 재생이 됐고, 이 속에도 다 비어있던 거 그때 단열한 거 우리 영상 1편에 보면 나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중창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압축 스티로폴 넣고 여기다 석고로 마감하니까 뭐 더 깔끔하고요. 깔끔하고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쪽 방 그때 또 한 번 더 얘기할게요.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몰딩 마감을 할까 도배 마감을 할까 했는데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 자, 그래서 이쪽 방 하나 있는데 이쪽은 뭐 볼 거 없고요. 그래서 요것도 좀 되게 이쁘네요. 이쁘고, 여기 지금 스윙도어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쁘고, 원래 저쪽에 문이 있던 거를 여기다 옮긴 거죠. 이렇게 했고, 자, 이제 거실 쪽에 와서 마무리 짓게요. 여기는 밖에 보면 view가 되게 좋죠. 여기 2층이에요. 2층인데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1월 10일 날 실측해 가지고 1월 25일 날 저거 사시공사 시작해 가지고 인테리는 건 뭐 한 달 가깝게 걸려서 이렇게 마무리 졌어요. 여기는 욕실하고 주방은 손은 안 대고 요 바닥까지 다 해서, 요것도 지금 보면 되게 이쁘죠. 600가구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벽지도 또 뭐 실크 벽지를 가지고 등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요즘은 트렌드가 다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도 전에는 이렇게 넓게 있었던 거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하고 창을 안으로 들이고 밖에 실리콘을 많이 쌌어요. 많이 싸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네가 이 공사를 하면은 이렇게 인테리도 같이 하고 사시도 같이 하고, 그러니까 사시 하시는 분이 많고 인테리는 1년에 뭐 한 달에 뭐 하나 뭐 아니면 둘. 그래서 저희네도 인테리를 많이 못 해요. 왜? 주어진 거 외에는 안 하기 때문에. 욕심 부리고 하루 현장을 뭐 두 개, 세 개, 한 달에 뭐 두 개, 세 개 인테리를 하면 안 돼요. 이거 한 달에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하면서 중간에 이어져 가지고 또 오늘 오후에는 좀 무학현대 종로에 있는 거, 그 독립문인데 거기 가서 또 영상을 찍어야 돼요. 그건 또 내일 입주한대요. 그래서 오늘 여기 사시 공사도 끝나고 인테리 공사도 다 끝나고 완전히 이쁘게 나왔어요. 이쁘게 나왔는데 그래서 너무 이쁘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찍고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대 흐름이라는 우리가 저 친환경 인테리어 창호라는 그 채널이 하나 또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앞으로 많이 반영을 해서 시대 흐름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템파보드도 전에는 화이트로 해가지고 그런 모양인데 지금 또 방향이 틀리거든요. 하나하나 이제 트렌드가 바뀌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연락 많이 주시고요. 또 다음 현장 요거 영상은 샷시의 신이라는 데다 올려놓을 거예요. 올려놓고요. 좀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화 많이 주세요. 많이 주시면 또 좋은 현장에서 좋은 영상으로 좋은 퀄리티로 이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